사람 이야기,
사는 이야기
사랑 이야기, 사이입니다.
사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진행을 맡은 문희고요. 오늘 또 구독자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게스트로 유나님이 우리 방송을 찾아와 주셨는데요. 인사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, 유나입니다. 저는 스물세 살이고 지금 대학교에서 무용을 전공하고 있어요.
네, 일단 반갑고요. 그럼 혹시 뭐 취미라든지 이런 좋아하는 일 있을까요?
저는 평소에 사진 찍고 사진 찍히는 걸 좋아해서 에스엔에스를 좀 즐겨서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그러면 내가 찍은 사진 중에서 친구들한테 이렇게 반응이 좋았던 사진 있을까요?
네. 아니요, 저는 약간 제 개인 <laughs> 취,
그러니까 셀카를 찍는다는 걸까요?
네, 약간 그런 <laughs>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사진들 중에서도 뭔가 잘 나오면 친구들이 뭐 예쁘다 뭐 이런 걸 많이 댓글 달아주잖아요.
네. 아, 네.
근데 그런 사진 중에서 어디에서 찍었던 사진이 뭐 이렇게 조명도 잘 나오고 뭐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.
일본 여행 했을 때, 네, 찍은 사진이랑 홍콩 여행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, 전 약간 해외여행에서 사진을 좀 잘 찍고 찍히는 것 같아요.
아, 일본 여행. 그러면 그거 뭐 잘 찍히는 법 아니면 잘 찍는 법 이런 팁 같은 게 있어요. 왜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뭐 여자분들이라면 아이폰을 사용하잖아요.
네.
근데 이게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어, 약간, 일단 발끝보다 전신 사진을 찍을 때는 발끝보다 살짝 아래서 찍어야 되고, 그 찍어주시는 사- 분들에게 항상 카메라를 눕혀서 찍지 말라고 하거든요.
음. 아, 오히려 눕히면 안 되는 거군요.
네, 더 길어 보이게 찍으려고 막 눕혀서 찍는데 그러면 안 되고 일자로 딱 맞춰서 찍으시면 잘 나옵니다.
뭔가 <laughs> 저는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이게 구독자분들에게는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해외여행이라든지 아니면 친구들 만나면 여자분들은 여자분들 서로 많이 찍어주잖아요.
네.
남자분들은 안 찍거든요. <laughs> 그냥 너가 알아서 찍어. 이런 경우가 많아서. 그리고 혹시 뭐 즐겨보는 콘텐츠 있을까요?
저는 웹드라마랑 먹방 위주로 보는 것 같아요.
그럼 먹방은 어떤 채널을 좀 보시는 편이에요?
저는 가온이였던 것 같아요. 이름이.
그러면 그분은 어떤 걸 좀 드시는 편이에요? 음식 중에 뭐 다양하게 있잖아요.
어, 다 잘 드시는데 주로 막 디저트나 그런 아이스크림류를 좀 많이 드셨던 것 같아요.
음. 그럼 그거는 많이 먹는 거예요? 아니면 맛있게 먹는 거예요? 아니면 좀 이렇게 소개를 해주면서 먹는 거예요? 먹방이 워낙 요즘 다양하게 자리를 잡았으니까.
아, 먹는 게 위주인데 많이 먹고 맛있게 먹고 그 약간 음성 변조를 하시거든요.
아,
근데 그 소리가 약간 은근 듣기가 좋아가지고.
그게 에이에스엠알인데 조금 뭐랄까 이 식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건가요?
아니요, 약간 음성 변조를 좀 귀여운 목소리 있잖아요.
네네.
그렇게 해주시는데 뭔가 처음에는 그게 막 먹는 소리도 잘 안 들리고 그래서 안 좋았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중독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더 챙겨보게 되는 것 같아요.
아마 제가 알기로는 유나님이 좀 식단 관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방송을 보면서 좀 대리 만족을 하시는 게 아닐까.
네, 맞아요.
그럼 아까 웹드라마도 좀 본다고 하셨잖아요.
네,
어떤 드라마 보시는 거예요? 뭐 요즘 그게 상황극도 있고 아니면 조금은 판타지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웹드라마 자체가.
저는 그 진용진이라는 채널이 있는데, 아, 거기서 이제 없는 영화라는 시리즈가 있어요.
네, 알고 있어요. 저도.
근데 그거가 좀 자극적이긴 한데, 네, 자꾸 중독성 있어가지고 매주 챙겨보게 되더라고요.
조금 도파민을 만들어주는 <laughs>
<laughs> 그래서,
어떻게 보면 그런 콘텐츠가 또 길이가 길진 않잖아요.
네,
그러면서 보면서 좀 웃기도 하고 아니면 그 상황에 좀 몰입하면서 보시는 게 아닐까 싶긴 하네요.
네.
그럼 이렇게 짧게 이야기 나눴고 오늘 또 준비한 오프닝 토크가 있어요. 카페, 술집 선택은? 카페, 술집 어디를 더 좋아하시는 편이에요?
저는 술을 즐겨 하진 않는데, 그래도 술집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.
음. 저는 근데 이 대답 듣고 의외였어요.
네. 아, 진짜요?
아니 왜냐면 요즘 좀 이 술을 먹는 분위기가 많이 사라져 가고 있잖아요.
아, 그쵸.
대학생 또 저 때는 진짜 뭐 막 술집 가고 술 많이 먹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뭐 엠티도 덜 간다 그러고 이러니까.
네, 네.
그럼 혹시 뭐 술집 어디 좀 분위기 괜찮은 곳이 있어요?
어, 해방촌이나 아니면 용리단길처럼 이제 새롭게 떠오르는 핫플 장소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소주, 맥주 이런 거 아니더라도 그냥 달달한 칵테일이나 하이볼 같은 거 한 잔 시켜서 수다 떨고 이러면 되게 감성 있고 좋은 것 같아요.
음. 거기가 그러니까 주택가를 조금 개조하거나 조금 뭐 테라스라든지 루프탑이 많은 그런 술집이 좀 모여 있는 곳이잖아요.
네.
그리고 좀 밤에 가면 이렇게 네온 사인들이 좀 예쁘게 보이는.
어, 맞아요.
제가 거기 간지 한 삼, 사 년 전에 가고 안 갔었던 것 같은데 저는 마지막으로 간 게 기억이 남는 게 재즈바.
아,
재즈바가 있었는데 그때 뭔가 술을 마시면서 옆에서 이렇게 조금 작게 공연해주면 뭔가 더 이런 분위기에 취할 때 있거든요.
오. 네.
그래서 좀 기억이 남고. 그럼 술 중에는 어떤 술 좋아하세요?
저는 술을 잘 못 마시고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약간 달달한 칵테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칵테일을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? 아니면 어쩌다 보니까 내가 칵테일 뭐 바라든지 이런 데를 자주 가게 된 거예요? 원래 이게 술이라는 거는 뭐 부모님한테 배울 수도 있고 아니면 대학교 뭐 선배들 아니면 동기들이랑 이렇게 어 이제 성인 됐으니까 가야지 하면서 조금 취향을 찾아가잖아요.
어, 네. 네.
무조건 소주를 먹는 게 아니니까.
네. 네. 스무 살 때 이제 친구들끼리 좀 예쁜 술집 가고 싶잖아요.
음.
그래서 찾아보면은 예쁜 칵테일 바 이런 데 찾아서 갔는데 어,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아, 나는 칵테일이 잘 맞는다.
근데 취하진 않고
네. 취하려고 먹는 게 아니죠.
그러니까 이 맛이 달고 뭐랄까 이십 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그 칵테일이 있으니까.
네. 네.
그리고 칵테일 자체는 양이 많지는 않잖아요.
그쵸.
뭐 남자들은 거의 한 네 다섯 모금 만에 다 먹을 때도 있으니까.
네. 그쵸.
그럼 안주는 어떤 거 좋아하세요?
안주. 안주는 감자튀김, 나초 이런 거 좋아해요.
약간 튀기거나 바삭한 느낌 그런 걸 좋아하나 보네.
네.
그리고 그 안에는 조금 그 소금기가 있어서 살짝 짜기도 하고 뭐 그런 안주를 좀 좋아하시는 편인가 보네요.
네. 네. 네.
그럼 카페는 언제 좀 주로 가세요? 우리가 뭐 술 얘기만 할 수 없으니까.
그쵸. 카페는 진짜 자주 가는데 보통 점심 약속일 때 점심 먹고 항상 카페 찾아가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지금 대학생이시니까 그 학교 주변에 유명한 카페가 있어요?
네. 네, 있어요.
그 카페는 그럼 왜 유명해진 거예요? 워낙 이 대학생들이 많이 가서 그런 거예요? 아니면 뭐 인스타라든지 어디 방송을 타고 유명해진 거예요?
아, 저는 그냥 네이버로 찾아서 가긴 했는데, 어, 약간 다방처럼 되어 있는 카페인데, 거기 아인슈페너가 맛있어서 좀 유명해진 것 같아요.
음.
학교 사람들 사이에서.
그러니까 시그니처 메뉴가 있으니까 그게 뭐 인스타로도 올라오고 뭐 요즘 워낙 릴스라든지 이런 데도 그런 게 올라오니까.
네. 네, 그리고 약간 다방 분위기가 또 좋아서 좀 너무 화려한 분위기의 카페보다는 좀 고즈넉한 느낌을 선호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
그럼 거기 가서 그냥 친구랑 대화하는 거예요? 아니면 뭐 어떤 분들은 뭐 공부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짧게 무언가 하기 위해서 가는 분들도 많잖아요. 대학생들은 뭐 과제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짧게 회의를 한다던가 이런 것도 있으니까.
근데 과제를 하기에는 거기가 줄을 서 있기도 해가지고, 네, 그래서 그냥 수다 떨거나 사진 찍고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
아, 완전 핫플레이스니까. 음.
그럼 디저트는 또 맛있는 게 있을까요? 그 카페만에. 원래 우리가 카페에 가면 음료 시키고 나서 어떤 날은 안 먹지만 어떤 날은 디저트 하나 시켜서 그 친구랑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는 게 있잖아.
네. 그쵸. 또 그거는 또 그게 맛있는 카페가 따로 있어요. 거기는 제가 디저트를 먹어봤는데 커피만 먹는 걸로 <laughs> 생각이.
그러니까 음료는 확실히 보장이 되고 디저트는 <laughs> 다른 또 카페를 가는 거고.
네. 다른 데서. 네.
여성분들이 이 세분화가 잘 돼 있네요.
맞아요.
그럼 요즘 이렇게 또 떠오르는 뭐 디저트가 있을까요? 예전에는 뭐 초콜릿도 있었고 아니면 마카롱, 뭐 스콘,
네. 아, 네. 네. 아니, 이건 각자 취향일 것 같긴 한데, 저는 파블로바라는 디저트가 있거든요.
파블로바 저는 처음 들어봐요.
약간 머랭 쿠키처럼 되어 있는 건데, 살짝 솜사탕이 딱딱한 버전인 그런 맛이에요.
아, 그러면 조금 바삭바삭한데 크기는 큰 게 아니군요. 얼- 아, 오히려 크게 만들었어.
아니, 그거를 크게 만드는 거죠. 네, 네.
<laughs> 그러면 하나 시키면 두 명 이상은 같이 먹을 수 있는 거군요.
네, 맞아요.
그게 어디 유명해요? 학교에 좀 이렇게 유명한 곳이 있는 거예요? 아니면 뭐 강남이라든지 명동, 홍대 뭐 이런 데 있어요?
을지로?
아, 을지로.
학교랑 가깝거든요.
아, 을지로에도 또 원래 그 좀 고즈넉하고 그런 카페들이 많이 있잖아요.
네, 네,
뭐 파블로바 한번은 가보고 싶네요. 아, 그러니까 <laughs> 이게 잘 모르니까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처음 듣는 분들은 을지로 파블로바 아니면 서울 파블로바 치면 분명히 이런 디저트를 파는 곳이 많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.
네. 음, 네,
그럼 술집에서 친구랑 대화할 때 이런 대화 하니까 조금 내가 더 깊게 얘기했었다던가. 원래 술집은 그런 게 있잖아요. 카페는 그냥 수다 떨러 가는 곳이라면 술집은 속마음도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고민하고 있던 것들도 얘기하잖아요.
네.
최근에 그냥 술집에 있었던 뭐 에피소드라든지 아니면 친구가 해줬던 얘기 중에 좀 기억에 남는다거나.
음, 어, 친구랑 비밀 얘기라든지, 뭐, 서로한테 서운했던 점, 아니면 서로의 장점?
음,
뭐 이런 얘기도 주고받는 것 같고, 한 가지 주제보다는 다양한 주제로 얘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그게 원래 여자분들이 하나만 던지는 것보다 계속 연결고리가 생기잖아요.
네,
음식 얘기했다가 뭐 이성 얘기했다가 <laughs> 여행 얘기했다가 뭐 진로 얘기했다가.
맞아요.
저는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집 주변에 이런 카페를 갈 때가 있잖아요. 주말에 뭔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아이패드를 들고 하고 있는데 가끔은 저도 조용한 곳을 많이 가는 편이에요.
네. 음,
그러면 옆 사람의 이야기가 들릴 때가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듣고 싶지 않은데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카페들이 있어요. 뭐 술집은 좀 그런 분위기가 없지만 저는 술집을 안 가니까.
그쵸.
그래서 기억에 남는 게 뭔가 이별에 대한 얘기인데 좀 슬프더라고요.
어,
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나이대가 한 이십 대 중후반 같아요. 제가 뭐 어떤 분들인지 모르니까.
네.
근데 뭔가 헤어지고 나서 한 사람은 이제 헤어진 얘기를 하고 한 사람은 위로해주는 얘기를 하는데 좀 나도 들으면서 뭔가 그 제가 방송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그 <laughs> 뭐랄까 어, 이렇게 말해주는 게 참 위로가 됐을 것 같다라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내가 대화에 끼지 않지만 그 공감 가는 느낌.
아, 네. 음. 아, 그쵸.
그래서 아, 우리 방송도 구독자분들이나 청취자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듣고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목소리만 듣는 건데도 나도 저런 상황이 있었지.
음,
아니면 이런 말을 해주고 싶다.
음,
그래서 이 사이 상담소가 또 구독자분들이 듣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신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어, 맞아요.
그럼 오프닝 토크는 요 정도로 하고 짧게 공지를 하나 할게요. 최근에 비가 많이 내렸잖아요. 그래서 항상 빗길 조심하시고 이번 주는 또 무더위가 시작됐는데 건강 잘 챙기면서 칠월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구독자분들이 기다리는 사연으로 들어가 볼게요. 오늘 또 좋은 날 되세요.